아이디어 회의할 때였어요. 이제 회의 중에 제가 주로 이런 표현을 많이 했습니다. 그건 이래서 안 되고요. 그건 저희가 예산이 없어서 안 되고요. 그건 저희가 인력이 부족해서 안 되고요. 그건 저희가 장비가 없어서 안 되고요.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했거든요. 그러니까 정말 부정적인 사람이었던 거죠. 제 멘토가 그 얘기를 쭉 듣더니 하는 얘기가, 야, 아이디어 회의를 하는 이유가 네가 못한다는 이유를 돌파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내기 위해서 머리를 맞대고 하는 건데, 그렇게 생각하면 우리는 뭐하러 이 회의를 하니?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. 진짜 안 되는 건지 아니면 안 되는 이유만 찾아서 네가 지금 집중하고 있는 건지. 그렇게 저한테 질문을 툭 하는데 사실 그때 들었을 때 아, 또 무슨 잔소리야 막 이런 생각했습니다만 자취방에 돌아와가지고 그 질문을 곱씹어 보니까 맞더라고요. 제 삶이 너무 우울하니까 안 되는 것만 찾아보고 있더라고요. 안 되는 것만. 근데 그 멘토는 정반대의 분이었거든요. 세상은 원래 안 되는 게 맞는데 그걸 돌파할 수 있는 방법을 찾으라, 찾다 보면은 그래도 나와. 그러니 우리 한번 그걸 고민해보자 라고 자기도 열심히 하시는 분이었어요. 그러니까 보통 왜 우리 회사에서 그런 분들 있잖아요. 열심히 해 라고 하고 본인은 안 하는 리더들이 있잖아요. 팀장들. 근데 그분은 본인이 해와요. 회의 중에 그렇게 얘기를 하고 본인이 해와서 내가 해보니까 이게 이렇게 되더라. 이거 가지고 한번 해볼까? 자기가 먼저 질문을 던지고 솔선수범을 하니까 직원들이 안 움직일 수가 없더라고요. 그리고 그와 함께 하면서 어? 이 사람 말대로 요렇게 하고 요렇게 하고 요렇게 하니까 아주 빵 터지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요 정도의 성과가 생기네. 오, 재밌다. 재밌다. 그런 감정을 좀 얻게 됐습니다. 그리고 아, 이게 내가 의도적으로 부정적인 것만 보고 판단하고 행동하려고 해서 내 행동에 좀 제약이 있었던 것 같다. 그럼 지금부터 내 선입견을 없앨 수 있는 방법을 좀 고민해보자라고 나름대로, 나름대로의 계기가 됐었죠.